청교도 이 설교자 토마스 왓슨이라는 분이 이런 아주 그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죄가 쓰디 쓴 것으로 느껴지기 전까지 그리스도는 결코 어, 달콤하지 않다라는 참 아주 이 귀한 영적인 말을 언급을 했는데, 여러분, 죄가 쓴 것을 경험할 때 비로소 십자가의 그 사랑이 달콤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달콤하고 어, 기도가 달콤한 거예요. 근데 죄가 쓰지 않고 달면 여러분, 어, 하나님이 결코 달콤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면서 정말 죄가 쓴 건가? 예. 정말 우리가 범죄했을 때 예, 참회하면서 이 죄에 대한 쓴맛을 예, 경험할 때 예, 우리는 비로소 어, 죄를 용서해 주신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하고 어, 귀한가를 예, 깨닫게 되고, 이로 인해서 어, 예배가 더 갈급하게 되고 어, 말씀이 정말 사모하게 되고 주님과 교제하는 이 기도 시간이 너무너무 귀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죄가 지금 달콤하다면 여러분, 예배는 형식적이고 참 주의 말씀 이거 사모함이 없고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 이거 참 귀하게 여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 그래서 죄가 쓰디쓴 것임을 깨닫는 것, 이건 큰 축복이고 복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나오미가 바로 이런 삶을 살았는데, 그녀는 기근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남편과 함께 모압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모압에서 이 기근을 좀 면하기 위해서 모압에 잠시 가겠다고 머무르겠다고 간 모압이 남편이 죽고 두 아들도 죽게 되는 정말 쓰디쓴 그 인생의 괴로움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참 우리가 이 룻기 이 장에 보면, 룻기 일 장의 그 뒷부분에 보면 이 룻이 이제 베들레헴 유다로 돌아왔을 때 그 베들레헴의 여인들이 룻을 향해서 나오미가 왔다고 이야기했을 때 내 이름을 나오미라 하지 말라. 이 나오미라 이름이 뜻이 기쁨인데 나오미라 이름을 부르지 말고 마라라 하라. 이 마라라 하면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 쓴물이라는, 이 마라라는 것은 쓰고 괴로운, 괴롭다라는 뜻인데 내가 참 괴로운 인생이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마라라고 불러라, 이렇게 했어요. 예, 자, 이 쓴맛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했을 때 그녀는 그 사랑의 달콤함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모압에서 유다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쓴맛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그녀는 모압의 달콤함에 취해서 그 땅에 그대로 머물게 되었겠죠. 그래서 참 이 죄가 쓰디 쓴 것을 깨닫는 것, 참 이것은 여러분 아주 귀한 이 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절망인 나오미 가정이 회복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은 다 가정을 가지고 있고 가정을 우리가 이제 가정생활을 하고 가정을 꾸려오다 보면 위기도 오고 어려움이 주어질 때 참 많이 있는데, 자, 이 절망인 나오미의 가정이 오늘 본문에서 회복이 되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회복되고 있는가? 우리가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기근 중에 있었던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고 양식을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육 절에 보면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근 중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돌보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 자기 백성, 참 이때 이 룻의 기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에서 주어진 기근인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들의 회개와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다시 또 그들을 사랑하셔서 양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기 백성들을 잊지 않고 찾아오셔서 양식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멀리 모압에 있는 이 룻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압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 나오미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이 전해지게 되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결단코 그를 믿는 자를 버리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이 나오미 가정의 회복의 시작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정말 이 복된 가정이 어떤 가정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가정이 최고 행복한 거예요. 예수만 섬기는 가정입니다. 정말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가정이 정말 복된 가정입니다. 이 가정은 절망이 주어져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영원토록 어, 믿는 그 사람과 그 가정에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은 죄를 지을 때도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징계로 때리실지라도 또 하나님께서 찢으실지라도 도로 낫게 하시고 또 싸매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언약적 사랑, 영원한 사랑을 그 가정에 베풀어 주시는데 때로는 그 가정이 잘못할 때가 있죠. 마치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잘못하면 우리가 채찍을 들고 잘 되기 위해서 때리는 것처럼 그렇게 때릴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도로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절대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버리지 않습니다. 가정도 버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가정에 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어, 이 회개하는 나오미가 있었기에 또 이 가정은 어, 회복이 되어집니다. 자, 이 나오미 가정의 회복의 첫 번째 요인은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랑에 반응하는 회개하는 바로 나오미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가정에 복이 있는가 하면 회개가 있는 가정입니다. 참 여러분 이 복된 가정은 회개가 있는 가정입니다. 특별히 회개하는 부모가 있는 가정입니다. 회개하는 부모. 참 이 자녀가 회개해도 복인데 자녀가 회개할 때는 부모에게 영향력이 별로 없지만 부모가 회개할 때는 자녀에게 엄청난 영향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부모가 있는 그 가정, 참 그 가정은 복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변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회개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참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여서 이 나오미가 회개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없이는 회개가 일어날 수 없죠. 자, 하나님의 사랑이 나오미에게 임해서 나오미가 회개하게 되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나오미의 회개는 정말 회개의 아주 모범적인 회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을 합니다. 자, 여러분 육 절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여기까지. 자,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참 이 회개에 최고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소식을 듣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듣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 이 말씀이 임했을 때 듣는 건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듣는다 할 때 아무나 듣는 게 아니에요. 예, 오늘 뭐 이 예배에 오신 분들 다 하나님 말씀을 지금 어, 다 듣고 계신데, 자, 여기 오늘 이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어, 이 베푼 그 사랑의 소식에 대해서 들었다라는 것은 마음이 가난한 이 나오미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겸손하고 마음이 깨어지고 겸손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쓰디쓴 죄악의 고통을 경험하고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의 달콤함을 듣는 이 나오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룻기 일 장 오 절을 보면 이 절망적인 나오미의 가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자, 여러분 에, 가족이 다 죽고 어, 이제 나오미만 남았습니다. 참 얼마나 여러분 에, 그 고통스럽고 쓴맛을 경험한 이 가정이고 나오미입니다. 에, 참 에, 이 어, 약속의 땅을 떠나서 모압으로 이렇게 오게 된 거, 이게 죄, 죄인데 죄의 결과가 어, 이렇게 다 잃게 되었을 때 그 쓴맛을 느낀 어, 이 나오미인데 비로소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심령이 가난해져야 돼요. 이 심령의 가난함은 정말 큰 고통과 이 쓰디쓴 이 죄악을 깨닫게 되고, 어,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에, 낮아질 때, 정말 우리가 부족함을 깨달을 때, 그때 가난한 심령이 되는데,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큰 그 은총입니다. 그리고 또 이 나오미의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자, 우리 칠 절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자, 이제 말씀을 듣고, 이 듣는 게 참 귀한데 듣는 것에 머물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을 듣고 이제 죄악의 자리를 떠나서 유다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귀한 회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길을 가다가라는 이 말씀, 칠 절 하반절에 길을 가다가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그들은 그 길 안으로 걸어갔다 이 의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 안으로 이제 들어와서 걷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이제 유다 땅으로, 유다로 가는 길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의미가 바로 길을 가다가라는 이 의미입니다. 나오미는 시간이 늦었다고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한탄한 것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나이가 많이 들게 되면 새로운 곳으로 이렇게 간다는 게 쉽지 않는데, 정말 이대로 뭐 살겠다 이렇게 포기하기 쉬운데 시간이 늦었다고 한탄하지 않습니다. 어, 진정한 회개자는 나이가 많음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죄가 많다고 또 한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해서 또 나오미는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어 있으면 거의 여러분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그 상태인데도 나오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기대하고 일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회개입니다. 자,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는 나오미입니다. 저는 참 이게 너무너무 멋져요. 자, 이제 회개하면서 돌아갈 때 처음에는 여러분 두 며느리도 같이 가는데, 자, 어느 정도 갔을 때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 합니다.
아, 여러분, 이 나오미는 지금 어, 과부인데, 예, 여러분 두 며느리가 돌아가면 얼마나 외롭지 않습니까? 근데 돌아가라 합니다. 저는 너무 여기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회개의 모습을 이 나오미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뢰합니다. 자, 그래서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 아, 그렇게 에, 당부를 하고 아주 강하게 권유합니다. 자, 여러분 부모의 올바른 회개는요, 올바른 신앙의 자녀를 낳게 합니다. 이게 최고의 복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되는데, 어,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면 최고의 여러분 이 복이 자녀가 믿음으로 사는 거거든요. 절대 여러분 자녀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물론 우리가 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지만 이것은 최고의 복이 아닙니다. 바로 신앙의 복이 여러분 최고의 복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나라를, 믿음의 집을 세우고 믿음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신앙의 자녀, 자녀가 가정을 진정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 이 부모의 올바른 회개, 이건 여러분 최고의 자녀의 믿음을, 믿음의 자녀를 얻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자녀의 신앙은 부모의 신앙을 통해서 주어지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자, 여러분 그 뒤에 한번 마지막 십육 절 한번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자, 여러분 이 나오미의 회개한, 참 올바로 회개한 이 신앙이 정말 멋진 올바른 신앙을 가진 이 룻을 낳게 했는데, 룻의 신앙의 기준은 나오미였습니다. 우리가 새가족을 전도하면 그 새가족은 전도한 사람이 신앙의 기준이 됩니다. 아, 그 사람을 본받는 거죠. 전도하게 되면 전도자를 이 전도 대상자가 본받게 되면, 자녀는 가장 먼저 부모를 본받게 돼 있습니다. 부모를 통해서 신앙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룻의 신앙의 기준이 나오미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룻이 아주 귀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 나오미가 가는 곳에 나도 가겠다. 자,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이 나오미 어머니의 나오미의 이 길은 신앙의 길이고 생명의 길입니다. 어머니가 가는 그 길, 내 길을 포기하고 어머니가 가는 그 길, 생명의 길, 신앙의 길, 나도 걸어가겠다. 그 어머니의 길이 신앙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기에 나도 그 길을 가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백성들이 나의 백성입니다. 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여러분, 아, 이 오늘 룻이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부모된 우리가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거짓이 있는 믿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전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나오미의 신앙처럼 오늘 유다로 나아가는 룻도 전적으로 좋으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 이 보아스가 이 룻의 신앙을 아주 예리하게 보고 이 룻의 신앙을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룻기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 보아스가 이 룻의 신앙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여러분, 어머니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 날개 아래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기를 원했던 신앙이 바로 이 룻의 신앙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나오미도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뢰했고, 그리고 그 어머니의 신앙 영향을 받아 룻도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뢰하고 나온 결과 최고의 축복인 여러분 그녀를 회복시킨 보아스를 만나게 되었죠. 정말 정말 우리가 주님만 의뢰하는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은 최고 좋은 것을 주셔서 그 사람을 회복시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 다 맡길 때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지 아니하면 만약에 여러분 지금 뭐 돈 같은 거 지금 이런 거 신앙을 제껴두고 여러분 큰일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회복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회개, 여기에 가정의 회복이 있습니다. 국가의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 회복하지 않으면 이 정금 같은 믿음의 자녀들 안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세대는 소망이 없습니다. 지난날 우리의 선배들은 정말 하나님만 의뢰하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회복의 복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아, 주님 앞에 하나님만 의뢰하는 신앙을 가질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나오미를 보면서 너무 제가 존경이 된 것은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늦은 나이에 배우고 고친다는 거 이거 있을 수 없는데, 제가 제자반 하는데 지금 연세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제자반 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데, 늦은 나이인데 아 이게 배울 필요가 뭐 있고 고칠 필요가 뭐가 있으며 이 나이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는데 무슨 회복이 필요하고 내가 어떻게 선한 일을 조금 고친다고 무슨 변화가 있겠는가 하는, 여러분 바로 이런 생각이죠. 그런데 나오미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 나이 많은데도 고쳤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그 놀라운 믿음의 딸, 믿음의 며느리 룻을 일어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것 고치는 부모, 여기에 미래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다. 포기하지 마. 늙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 잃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내가 무슨 역량이 있는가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이 나오미처럼 도전하고 배우고 고치고, 저는 우리 교회가 연세가 많이 들어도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고치고 성장하고 이런 역사가 있을 때 다음 세대 룻과 같은 믿음의 여러분 자녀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 세월이 갈수록 퇴보하면 안 됩니다. 기도도 없어지고 예배도 식어지고 무너지면 안 됩니다. 퇴보되면 안 됩니다. 안 고치면 안 됩니다. 무너지면 안 됩니다. 성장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 여러분 회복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정말 고쳐야 될 게 무엇입니까? 정말 아름다운 가정, 회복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버려야 되고 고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부모가 멋진 부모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그 부모를 통해서 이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미디어 사역의 그 위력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해요. 정말 우리의 생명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정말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는 이 일에 있어서 가장 아주 효율적이고 소중한 도구가 이 미디어 사역이 아닐까. 교회를 가고 싶어도 건강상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심령이 곤고해서 이렇게 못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문턱을 넘기가 어려운 분들이 사실 이 영상 매체 미디어를 통해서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후원, 관심, 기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보람 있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는 거겠죠.